何も出汁が入ってないからな。ニンニクぐらい入れた方がいいんかな。結構美味しいけどな。塩コショウとかがあったらいいかな、もうちょっと。塩もうちょっとだけ入れます。はい、できたよ。どうぞ。
오늘의 아침, 야채 만두와 만두를 만들 때 밑에 깔아뒀던 야채로 스프를 만들었습니다.
スープ食べてみます。これは実験的にやってみたからね。多分美味しいに決まってるよな。めっちゃ柔らかい。
맛있어?
うん。
응. 고구마 왔어.
이거 3kg 많아요。めっちゃかかった時間。1週間かかったんじゃない？これを、今日は、고구마 밥ってある？고구마 밥ってある？な、고구마 밥 만들어요。めっちゃ入れちゃう。4本ぐらい入れちゃうか。5本入れちゃうか。ここに切った芋を入れて一緒に炊こうと思います。
100일간 매일 영상을 올리던 이 프로젝트가 벌써 한 해를 넘겼습니다. 1일 1영상 75일 오늘 고른 것도 지갑 안에 있습니다.
두 장의 카드를 세트로 꺼냈습니다. 하나는 신용카드인데요. 연회비를 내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연회비의 조건이 보시는 공항 라운지 카드가 딸려오거든요. 신용카드를 만들었더니 검은색 카드가 딸려왔다. 그래서 두 개를 하나로 묶어봤습니다. 이 검은색 공항 라운지 카드를 소지하신 분은 탄식을 안 내뱉을 수가 없죠. 신용카드에 비싼 연회비를 내야만 비로소 나오는 라운지 카드이기 때문에 해외여행이나 해외 출장을 자유롭게 갈 수 없는 이 시기에 라운지 카드는 비싼 플라스틱 쪼가리에 불과합니다. 2020년 연말이 오기 전에 상황이 이렇게까지 장기화될 줄 모르고 또 20만원 연회비를 낸 저로서는 이 라운지 카드를 볼 때마다 항상 어떤 기로에 서게 되는 것 같아요. 카드를 해약해야 할지 유지해야 할지, 카드를 해약해야 할지 유지해야 할지. 이 시국 전에는 신용카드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신용카드 1의 혜택 기준이 충족되면 신용카드 2로 넘어가서 혜택 조건들을 충족시켜서 체인점 커피를 무료로 마시거나 공항철도를 한 달에 2번 이상 무료로 타거나 공항에 가서는 그 혜택들을 이용해서 무료로 식사를 하거나 저 나름대로는 아주 현명하게 과소비 없이 신용카드 운용, 마일리지 적립, 포인트 적립 등을 스스로가 노하우가 있는 것처럼 느낄 정도로 아주 잘 운용을 했었습니다. 그랬던 것을 신용카드 하나를 해지를 했고요. 지금은 이 신용카드와 교통카드로만 쓰는 인천공항 상근 직원 신용카드 한 장 남겨놨는데요. 현재는 20만원의 연회비를 내면서 아무리 혜택을 이용하고 할인을 받아도 연회비의 마이너스 폭이 크거든요. 그래서 올해 안으로는 해지할 가능성이 있는 신용카드 75일째 말씀드렸습니다. 지갑을 포함해서 안에 있는 내용물을 다 분리했더니 열흘치 분량이 나왔습니다. 오늘 소개한 신용카드를 마지막으로 더 이상 지갑 안에 있는 물건은 소개할 것이 없고요. 신용카드에 관한 저의 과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일 처음 신용카드를 만든 건 20대 초반입니다. 잠깐 회사를 다닌 적이 있어서 신용카드를 만들 수 있었거든요. 당시에 저는 미니멀리스트도 아닌데 또래 중에서도 허세와 겉멋이 잔뜩 들은 지금보다도 고집이 세고 충동적인 미숙한 인격체였습니다. 신용카드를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 달 뒤에 날라오는 청구서가 항상 야속하잖아요. 내가 진짜 이 금액을 썼는지 확인해 보기 전에 분명히 뭔가 중복 결제됐거나 잘못 청구가 됐다 이렇게 의심하면서 명세 내역을 살피지만 전산은 웬만하면 거짓말을 안 하죠. 젊은 시절에는 저축한 돈이 충분치 않을 때 통장에서 빠져나가는 신용카드 청구 금액 너무 충격적이잖아요. 내 충격과 매달 벌어들이는 금액은 동일한데 소비 습관이 바뀌지 않으면 점점 카드값을 감당할 수 없는 상태로 되면서 이 소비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다른 카드에서 부족한 금액을 메꾸다가 돈을 갚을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제2금융의 대출 조회를 하게 되는 거죠. 절대 여기까지 가시면 안 됩니다. 절대 여기까지 가시면 안 됩니다. 저도 카드값을 감당할 수 없어서 자본주의를 욕하면서 나의 돈이 없는 환경과 월급만 받으면 사라지는 너무나 당연한 결과인데 당사자는 신기루로 해석하던 그 상황에 신용카드 잘랐습니다. 신용카드 잘랐습니다. 남들이 보통 사는 거, 보통 먹는 거를 먹었으면 제가 빚을 안 졌을 텐데 허세가 가득하다 보니까 근사한 거 사고 싶어하고 근사한 거 먹고 싶어 했습니다. 또 그러한 상황에서 여행도 다닙니다. 왜냐? 신용카드로 일단 긁어버리면 당장의 행복은 전부 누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절제력을 잃고 카드를 긁습니다. 그 다음 현실을 마주하기 전에 어떻게든 돈을 마련해야 되니까 사실로 검증되지도 않은 돈 벌 수 있는 정보를 한창 20대일 때 그 아까운 시간을 내 신변을 비관하면서 계속 돈 벌 수 있는 정보를 찾아보는 거예요. 이때는 신용카드를 쓰는 쾌감과 재미를 이미 알아버렸기 때문에 소비를 줄여야 한다는 발상 자체가 아예 없었어요. 이렇게 살아온 당연한 대가로 저는 25살 때 빚쟁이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때 저한테 쓴소리를 아끼지 않았던 사람이 지금 자막을 쳐주고 있는 김자막님이고요. 어떻게든 안정적으로 돈을 더 벌 수단을 마련해야겠다 싶어서 공부를 해서 가이드 자격증을 취득을 했고, 그 상태에서 MIKI를 만나서 양말에 난 구멍을 10개 이상 기워 신는 모습을 보고 정말 처음으로 검소한 생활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이미 검소하고 절약했어야 했을 사람이 그제서야 소득 수준에 맞는 생활을 하게 되었고요. 시간이 흐른 지금은 돈을 빚지는 일은 당연히 없고 신용카드 청구서를 보면서 충격받는 일도 없고요. 카드사가 마련한 여러 혜택을 아마 상위 1% 정도로 잘 써먹지 않았을까. 그것도 신용카드 2개를 번갈아 이용하면서 모든 혜택들을 알차게 썼죠. 제가 저의 소비 습관을 관리할 수 있게 되고 충동구매를 하지 않게 되고 필요한 물건을 가성비 따지지 않고 살 수 있게 된 건 필요 최소주의, 미니멀리즘을 접했고 미니멀리스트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절대 아무것도 사지 말고 싼 음식만 먹으라는 게 아닙니다. 나의 소득을 파악하면서 필요 최소주의, 필요 최소주의를 삶에 도입하면 제가 장담드리는데 다른 곳에서 돈 끌어와서 메꾸는 일, 매달 두려운 청구서를 마주하는 일, 돈이 너무 없어서 안 좋은 생각을 하게 되고 안 좋은 쪽으로 발을 들이는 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더보기란을 보시면 제가 물건이 없는 것을 자랑하기 위해 75일간 달려오지 않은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이미 지갑 안에 있는 것을 다 분리하고 인형을 소개하고 인간도장, 증명사진 등을 소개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미니멀리즘에 대해 다시 한번 이 사람이 뭘 전하고 싶은지 다양한 해석을 하게 되는 기회를 제가 제공해드렸다는 생각을 멋대로 하고 있는데요. 1일 1영상 100일을 통해 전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미니멀하기.